사실 저희도 뭐 총선 때도 그렇고 대선 때도 그렇고 뭐 연대나 단일화 뭐 합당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는데,
천하람 대표나 이준석 대표나 이런 분들의 이미지가 되게 밝아요.
네.
에너지틱하거든요.
음,
그런 것들이 저는 가장 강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지금 어쨌든 개혁신당하고 지금 국민의힘하고 그래가지고 지방선거 때 뭐 이렇게 어떻게 이게 연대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연대, 아니 그 통합은 아니더라도 합당은 아니더라도 연대는 필요한 거 아니에요?
네.
어떻게 보세요?
사실 저희도 뭐 총선 때도 그렇고 대선 때도 그렇고 뭐 연대나 단일화 뭐 합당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는데, 저는 그래도 한국 정치에서 이제 3당 시도라는 게 너무 쉽게 그냥 접어버리고 연대하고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는 그냥 한 번 연대한다 생각하지만 한 번 지방선거 때 연대하고 나면 국민들께서 보셨을 때 독립성을 좀 봐주시지 않을 거, 다 이중대 이 이미지에 고착화되니까 저희는 그래도 저희 길을 좀 어느 정도 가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뭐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중대. 음, 음,
예를 들면 뭐 개별 후보 단위에서 후보들끼리 뭐 이런 걸 한다 그러면 그걸 저희가 금지할 거냐 이런 거는 좀 고민해봐야 되겠지만, 그렇죠.
음. 지역별로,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예.
뭐 개별 후보들이 자체적으로 뭐 한다 그러면 지방선거는 특히 후보가 너무 많으니까 이거를 다 그러면 저희가 뭐 금지하고 후보 자격 박탈할 거고 하고 할 거냐, 이거는 조금 이제 고민해봐야 되는 문제지만 뭔가 뭐 중앙당에서 나서가지고 연대하고 뭐 하고 이런 건 안 할 생각입니다.
음, 근데 이제 일각에서는 이준석 대표의 경기도지사 출마 얘기가 뭐 언론에 가끔 오르내리잖아요.
예. 네네.
근데 저는 개혁신당의 입장에서 고민이 될 부분은 이준석 대표가 만약 경기도지사에 출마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게 의석이 하나 또 줄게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어떻게 보세요?
뭐 저는 그래서 쉽지 않은 결정이라고 보고요.
음,
이게 이제 이준석 대표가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뭐 동탄에서 뭐 시민들이, 주민들이 원하시면 출마할 수 있다 그러는데 최근에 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즘 동탄 지역구가 뭐 좀 잘 되나 보더라고요. 이준석 대표도 열심히 해서인지 뭐 여러 환경이 맞아서인지 이런저런 공약사항들도 뭐 추진이 잘 되고 그래서 요즘 이준석 대표는 동탄에서 할 일이 많다. 지금 내가 뭐 이걸 던지고 나갈 수 없다. 이렇게 해서 경기지사는 거의 안 나가는 걸로 좀 정리하는 분위기로 저는 읽힙니다.
음,
예.
예.